포켓몬 세계의 경찰관들은 윈디라는 탑승할 것이 좀 필요한데 우리 초원으로 떠나서 윈디 포켓몬을 먼저 한번 잡아보자.
좋아, 잡자! 출발! 다 잡아버릴 거야!
가자! 오! 야생의 윈디가 나타났다!
와, 윈디다!
잠깐만, 그 옆에는 히스 윈디도 있잖아.
내가 잡을래!
아, 히스 윈디는 내가 잡고 싶어.
내가 잡을 거야!
아! 어쩔 수 없지. 일단 오리지널 윈디는 내가 잡는다. 일단 게노세크트를 사용해야겠구만. 뭐야? 게노세크트 기절하지 말고 들어와. 나와라 라이코. 전기 자석파가 있겠지?
응, 아니야.
없잖아. 일단 프레셔스 볼.
와, 잡았다!
자, 나도 이제 잡힐 거라고. 좋아, 밤까지 기다렸다. 한 개 남은 다크볼. Nope. 끄악! 이래도 못 잡는다니.
사이, 이것 봐봐!
아, 부럽다. 볼 좀 주십시오.
나도 몇 개 없는데.
아이, 몇 개만 주세요.
여기.
두 개? 오, 마스터볼?
나 이거 세 개가 끝이야.
그럼 마스터볼 내가 써도 돼?
꼭 갚아.
아니야, 마스터볼은 갚을 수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줄게. 좋아, 일단 피카츄, 라티오스, 라우드본. 자, 우선 라우드본의 하품, 잠든 효과가 포획률이 가장 높지. 자, 이쯤에서 하이퍼볼! 잘 봐, 조이. 한 번에 잡는다.
가라!
내가 못 잡으면은 조이 노예한다.
좋아!
잡았쥬?
아유, 아깝네.
자, 내가 아까 뭐라고 했지? 포켓몬 경찰관이라면 윈디 정도는 탑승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맞아!
요, 조이랑 딱인데?
그치? 완전 잘 어울리지?
자, 그러면 조이, 우리 악당들을 찾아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자고.
가자!
가자! 조이, 여기야!
여기가 악당기지야?
뒤에 봐! 여기가 바로 포켓몬 악당 갤럭시단의 본기지라고.
어마어마하게 생겼다.
생긴 것만 어마어마한 게 아니라 이 녀석들은 전설의 포켓몬 시공 포켓몬과의 연관이 있단 말이지.
무서워.
무서워도 어쩔 수 없어. 우리는 포켓몬 경찰이잖아.
맞아. 나한테 총도 있어. 가자!
가자!
내가 물리쳐주마!
우리가 왔다! 아, 뭐야 이거! 아니, 이 녀석들 우리 밀쳐버리는데?
뭐야? 내가 쏜다.
거기 멈춰! 침입자인가? 이곳에는 무슨 볼일이냐? 우리는 포켓몬 경찰이라고.
경찰!
그 이름하여 사이와 조이!
조이 경찰이다!
우리 갤럭시단이랑 한번 해보자는 거냐?
못할 것도 없지!
거기 잠깐. 태홍님! 경찰놀이를 하는 아주 귀여운 꼬마 트레이너들이군. 경찰놀이라뇨? 저희는 진짜 2인조 경찰이라고요.
맞아요! 총도 있다고요!
마침 이 녀석을 테스트해보고 싶었는데 잘 됐어. 나를 이기면 아크 성배 한 개를 주겠다. 어때? 갤럭시단 리더 태홍을 이기고 아크 성배를 얻어라!
갤럭시단의 부하가 나한테 시비 걸었어.
뭐야, 무찔러줘.
오케이, 용의 숨결 빠세이.
빠세.
좋아 좋아, 나만 믿으라고 조이.
믿고 있다고.
자, 두 마리째 연달아 컷. 갤럭시단 부하 컷.
어, 나도 시비 걸렸다. 플레어 드라이브.
오케이.
컷. 오, 윈디 완전 힘세.
그치 그치. 자, 하지만 저 태용은 다를 거야. 배틀 경력이 별로 없는 조이, 너는 위험하니까 뒤에 있어.
그래 그래.
진짜 강력한 포켓몬들만 사용해야겠구만. 좋아, 덤벼라 태홍!
가자.
우와, 뭐야, 포푸니라가 왜 저렇게 생겼어?
뭐야, 악마같이 생겼어.
하지만 저 녀석 얼음 타입이 껴있지 않나? 테크노버스타! 우와, 게노세크트 죽지마!
제발.
안돼! 용서할 수 없어. 나와라 루카리오! 파동탄! 두시!
뚜시.
다음은 돈크로우? 이거 큰일이구만. 이 녀석 비행 공격할 것 같은데? 좋아, 나와라 라이코! 그렇지, 비행 타입 쓸 줄 알았다고.
오, 사이 똑똑해.
명상! 그렇지! 상대가 기습을 썼어. 자, 이러면은 한 턴 벌었고요. 여기서 바로 방전! 아, 이 녀석 또 기습을? 뚜시! 아! 다음은 조이 닮은 거대 콧뿌리?
뭐라고? 혼날래?
아, 미안합니다. 아니, 이거 큰일 났군. 거대 콧뿌리를 누가 상대하지? 좋아, 일단 깨물어 부수기! 뜨악! 지진이라니. 자, 다음은 루카리오. 설마 스피드 싸움에서 지겠어? 파동탄! 나이스! 끄악!
안돼, 루카리오.
좋아, 다음은 윈디. 신속! 그렇지! 뭐야 이거!
우와!
디아루가? 아까 태용이 테스트하고 싶다고 했던 포켓몬이 디아루가인가봐.
우와, 대박 멋있어.
아니, 지금 멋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 둘 다 죽게 생겼다고!
아니야, 사이 할 수 있어.
좋아, 플레어 드라이브! 오!
오, 윈디!
하지만 걱정하지 말도록. 나에겐 울트라 네크로즈마가 있지.
네크로즈마 화이팅!
간다, 포톤 가이자! 아니? 깍! 메테오 드라이브! 거의 다 잡았는데 갸라도스가 이걸 해줄 수 있을까? 오!
우와, 멋있어!
다음은 크로벳인데 이 녀석도 뭔가 엄청 사납게 생겼네?
사이는 할 수 있어.
좋아, 난 할 수 있어. 얼음 없니? 아! 오? 상대가 얼었어!
우와!
한 번 더 얼음 없니?
빠세이! 어떠냐 태호?
빠세! 이겼다!
약속한 대로 아크성배 하나는 내가 가져가지.
앞으로 나쁜 짓 하지 마.
좋아, 잘했어 조이. 그렇게 경고를 줘야지. 좋았어, 아크성배 획득. 조이, 이거 빨리 우리 집에다가 전시하자.
좋아, 좋아.
집이 조금 머니까 비행 포켓몬을 타야겠어.
나도.
지난번에 탈옥할 때 사용했던 게노세크트.
드디어 돌아온 토게키스! 가자!
슝 슈, 도착이다.
오, 도착이다.
조이, 우리의 첫 번째 임무가 성공적으로 해결됐다고.
사이. 좋아.
그리고 조이, 내가 피카츄 사진 선물해줬는데 왜 고맙다고 안 해?
왜? 아까는 기분이 안 좋았다고. 오, 귀여워.
좋았어. 사이와 조이의 경찰은 앞으로도 활동이 계속됩니다.
망관부.
근데 경찰만 맨날 할 수 없으니까 악당들이 나올 때만 경찰로 변신하자고.
좋아.
자, 그럼 빨리 쉬어. 에이, 난 비밀방에서 컴퓨터 게임이나 하다가 자야겠다. 아, 이제 그만해야지. 새벽이네. 조이가 아주 푹 잠들었잖아. 자고 있는 거냐고? 조이 완전 잠만 보잖아. 헤헤헤, 이렇게 춤을 춰도 안 일어나나? 어라? 뭐야, 얼마나 푹 잠든 거야? 뭐야, 꿈에서 뭐라도 먹고 있는 건가? 아, 맞아. 지난번에 교도소에서 훔쳐온 것들 중에 이 많은 철창들이 있었지? 어디 한번 장난을 좀 쳐볼까? 좋았어. 조이, 너만을 위한 감옥이라고. 여기만 살짝 뚫어줘 볼까? 아주 완벽하군.
아, 사이 바보.
뭐? 나 바보라고? 일어나기만 해봐라. 어디 조이가 잘 있나 볼까?
이게 뭐지?
안녕 조이.
사이, 이게 뭐야?
뭐긴 뭐야, 너만을 위한 감옥이지.
뭐 하는 짓이야? 빨리 꺼내줘.
너는 지난번 교도소에서 꺼내달라고 한 나를 꺼내줬었나?
너는 범죄를 저질렀잖아.
너도 범죄자야!
내가 무슨 범죄다?
나를 맨날 때려서 폭행죄야!
뭐래? 예쁜 쟤면 몰라도 이상한 쟤 만들지 마.
뭐? 허위사실 유포죄 추가!
야, 너 나가기만 해봐.
가까이 오지 마!
그럼 난 언제 나갈 수 있는 거야?
지난번에 나한테 200년 형까지 줬으니까 1000년?
무슨 천년이야!
아! 이거 봐! 2000년!
이놈이!
아! 왜 죄수한테 맞는 거지?
빨리 오지 못해?
이 녀석을 잠재울 만한 걸 가져와야겠어. 어디 보자. 여기에 뭔가 몽둥이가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가둬놓으면 내가 못 나갈 줄 알고? 아주 쉽지.
이놈의 사이 나오기만 해봐.
좋았어, 찾았다. 역시 이 회초리가 있어야지 말을 잘 들을 거라고. 기다려라 조이. 왜?
꼼짝마!
아니 조이, 너 어떻게 나왔어?
다 방법이 있지. 이 방법!
저건 설마 곡괭이?
이 쉬운 감옥을 내가 못 빠져나올 거라고 생각했어?
안 돼!
저리 가!
아! 끄악! 또다시 테이저건이라니.
널 체포하겠다!
여긴 감옥?
사이, 네 인벤토리에 있는 곡괭이는 내가 없애버렸어.
그럼 나 탈출할 수 없는 거야?
당연하지!
아, 문 열어! 오, 나이스. 오, 감사합니다.
여기만 열어주겠어. 밥이나 먹어!
아, 이건 또다시 빵이라니!
널 1억년형에 처한다.
1억 년? 안 돼!